안녕하세요. 이안홈즈 이보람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용수리에 있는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요, 십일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어, 담보대출은 비규제 지역이거든요. 한 사억에서 오억 정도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대지 전용 면적이 백삼십삼 평이고요. 어, 도로 면적이 이십오 점 칠 평. 그래서 총 면적이요, 백오십팔 점 팔 평이나 되는 굉장히 널찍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어, 집의 내부는 일 층과 이 층, 어, 두 개 층으로 쓰는데도 한 오십일 평 정도로 쓰거든요. 그러니까 집의 거실과 주방, 방들을 널찍하게, 또 마당도 널찍하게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제방시설도 좋습니다. 도시가스 연결되어 있고요. 상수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화조만 현재 개별 정화조로 사용하는데요. 어, 단지 구성이 다 끝나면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지역이에요. 생활 편의시설도 좋아요. 어, 자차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가시면은 경강선 초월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초중고 전부 다 자차로 오 분 이내에 통학이 가능합니다. 어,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오 분만 걸어가시면 돼요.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단지까지 들어오는 도로가요, 전부 다 포장이 되어 있는 이 차선 도로예요. 그래서 뭐 차 때문에 막 비켜주고 못 지나가고 이런 집 많이들 보셨잖아요. 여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일체 없어요. 단지 밑쪽으로 조금 공장이라든지 창고 같은 게 있긴 한데요. 어, 추후에 집가 상승이 되면서, 어, 없어질 거라고 지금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난다 그러면 훨씬 더 쾌적한 단지로, 어, 변모할 게 확실시되는 그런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삼 번 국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 분 정도면 진출입이 가능하니까요. 어, 교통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제가 외부 공간, 내부 공간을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밖으로 이동해서 단지도로부터 보여드릴게요. 단지도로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차를 이렇게 세워놨잖아요. 그래도 교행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요. 단지도로가 상당히 넓고요. 진입도로도요, 이 차선 도로로 단지 앞까지 다 뚫려 있습니다. 아스콘 공사가 다 돼 있어가지고 들어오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곳이에요. 이 집 대문이고요. 제가 오늘은 마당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가면 마당이 있는데요. 아, 너무 이쁩니다. 네, 이곳이 마당입니다. 주차하시고 동선도 굉장히 좋아요. 마당 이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은데요. 모양도 반듯한 데다가, 어, 조경은 감히 제가 말하는데 제가 본 전원주택 중에서는 최고로 꼽힐만 합니다. 화단도 이쁘게 되어 있고요. 아니, 집 가운데 큰 소나무가 하나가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화단처럼 이렇게 꾸며주셨고요. 디딤석, 뭐 잔디할 거 없이 너무 잘 꾸며주셨어요. 이렇게 화단도 전부 다 현무암으로 쫙 둘러줬고요. 중간에 벤치도 있고 파라솔도 있고 큰 돌도 있어갖고 내 집인데요. 그냥 여기 앉으면 돼요. 이런 것도 다 신경 써가지고 적용을 한 느낌이 너무너무 드네요. 이렇게 펜스도 설치가 돼 있고 앞쪽으로는 뻥 뚫린 저기 멀리 있는 숲전망도 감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 앞에 데크도 합성 데크예요. 여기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아, 일 층에 있는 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저기는 이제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데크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뛰어날 거예요. 어닝도 다 쳐져 있죠. 네, 제가 이제 실내로 들기 전에, 어, 건물의 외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전부 다 wide mono long brick 타일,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앞으로 이동해서 제가 주차 공간 설명드리고, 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주차 공간을 안 보여드렸잖아요. 오늘 보여드릴 이 세대는 지상 주차 공간입니다. 아유, 지상 주차 공간 너무 싫은데 충분합니다. 주차가요, 네 대예요. 거기다가 단지도로 넓었죠. 뭐 주차 걱정을 아예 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렇게 주차 외 자동 문 있잖아요. 그것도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준공 이후에 입주하신 다음에 위에다가, 어, 좀 캐노피 같은 거 그런 것만 설치하신다 그러면 눈비 안 맞게, 어, 자동차 관리도 가능하고요. 굉장히 편리하게 대문 통과하지 않고 요렇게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저렇게 주방에 다용도실하고도 연결이 돼 있는데 저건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관으로 한번 이제 통해서 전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전실의 수납 공간 이렇게 원목으로 요즘 유행하는 그 다크한 톤의 walnut으로 지금 이렇게 신발장을 다 짜놨고요. 어, 앞에는 큰 거울도 있고 박스에다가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물건 올려놓으시기도 굉장히 편리할 거예요. 그 다음에 바닥은 타일, 밑에 띄움시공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요, 아, 이쁜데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약간 그 이리 오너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문 열고 들어오시면 돼요. 개방감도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열고 들어오시면은 어, 이렇게 복도 공간이 있는데요. 저 끝으로 가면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네, 이곳이 이제 거실과 주방이에요. 일단 제가 거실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일 층 바닥 면적이 한 이십오 점 육 평 정도 되는데요. 어, 거실 주방은 일체형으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일단 창을 기역자 창으로 배치해 주셔가지고 채광, 그다음에 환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향도 좋아요. 어, 정확하게 여기가 정남향입니다. 그러니까, 어, 창을 계속 보면서 채광이 계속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바닥 포세린 타일이고 벽과 천장은 전부 다 도장 마감되어 있어요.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 사 미터 십오가 나오고요. 제가 여기서 식탁 의자까지 한번 재볼게요. 식탁 의자까지 사 미터 사십 나와요. 층고도 높습니다.
이 미터 육십오가 나오니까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어, 이쪽에다 소파 놓으시는 게 좋아 보여요. 왜냐하면 티비선이 반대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벽걸이 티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 직부등과 간접 조명에다가 시스템 에어컨. 창은 엘엑스 하우시스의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마당에서 보여드렸죠. 데크 공간이랑 마당도 조경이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 옆에는 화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화단 관리하실 때는 이쪽 문으로, 마당 이용하실 때는 이쪽 창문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인데요. 아, 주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일단 식탁, 지금 육 인 식탁인데 <laughs> 굉장히 초라해 보여요. 팔 인 식탁, 뭐 십 인 식탁까지 설치도 가능해요. 뭐 십 인 하면 조금 좁을 수도 있으니까 넉넉하게 팔 인 식탁 정도 설치하신다 그러면 공간 아주 충분하죠. 한쪽에는 픽스창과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위에는 이렇게 라인 조명하고요, 간접 조명하고 시스템 에어컨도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방은 어 이렇게 기역자 구조에다가 이렇게 대형 아일랜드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지금 아일랜드 상판도 전부 다 세라믹 상판이고요. 조리대 공간이 양쪽으로 넉넉해요. 조리하실 때 정말로 편리하실 것 같고요. 엘지 삼 구 인덕션에 위쪽에는 에리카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멀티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고 앞쪽, 그다음에 뒤쪽 전부 다 수납 공간이어서 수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 레인지, 지금 보시는 가전제품은 전부 다 기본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 그리고 메인 개수대, 싱크 볼도 사각으로 크게 전부 다 세라믹이에요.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 아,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시겠네요. 안에다가도 라인 조명 넣어놓고요. 이렇게 선반까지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수납 공간 이렇게 다 밑에 있어서 이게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전체적으로 색상이요. 네, 이렇게 어, 약간 톤, 약간 다운된 그런 walnut 색깔로 무늬목으로 시공을 해주셔가지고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고요. 냉장고는 메탈 느낌으로 냉장, 냉동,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이렇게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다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가 이제 보조 주방인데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슬라이딩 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주차 공간에서 동선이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장 보시고 올 때 어차피 여기는 벙커 주차장이 없으니까 계단 이용하실 필요가 없는데 더 편리하게 해놨습니다. 장 보고 바로 들어와서 물건을 갖다 넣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에다가 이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 여기는 보일러실이겠죠? 맞네요. 보일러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이 구 쿡탑에다가 위에 매립형 후드까지 있어요. 아쉬운 거는 하나 요거 그 보조 싱크볼이 없어요. 그 대신에 옆에 이렇게 수도꼭지는 놨으니까요. 물 쓰는데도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주차장 이렇게 세척할 때도 여기서 물 빼서 쓰면 되겠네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 전부 살펴봤고요. 일 층에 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 모시고 사시면 굉장히 좋아요. 왜냐? 계단 없잖아요. 바로 주차하시고 바로 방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마당도 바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은 그래도 소일거리가 필요하잖아요. 텃밭 같은 거 가꾸고 이쁘게 조경수들 가꾸시면서 여기에서 침실로 쓰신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죠. 지금 열두 시거든요. 해가 너무 잘 들죠? 여기가 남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채광 좋아하시는 우리 부모님 요 방 드리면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 바닥 역시 포세린 타일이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 사이즈는 삼 미터 십오, 삼 미터 십오 이렇게 삼 미터 십오씩 나오니까 어, 장을 조금 큰 걸 놓으시면은 좀 좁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장을 한 이, 이쯤으로 한 네 칸 정도만 놓으시고요. 이렇게 침대 배치하신다 그러면 부모님 방으로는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보일러 조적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창도 통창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 들어오자마자 요즘에는 현관 들어와서 중문 통해서 바로 화장실이 있는 게 유행이에요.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근데 여기 화장실은 여느 일 층에서 봤던 화장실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일단 비데 있고요. 바닥벽 전부 다 타일이고요. 옆에는 세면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 다음에 거울이 굉장히 대형 거울이에요. 터치식으로 조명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옆에는 이렇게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샤워 공간인데요. 아, 조적과 부스로 마감되어 있어서 물튀김을 완벽하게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 녹색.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보다 조금 더 그 밝은 녹색을 좋아하는데요. 요렇게 꾸며놔도 굉장히 이쁘네요. 그 다음에 타일 유가 배수, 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 다음에 여기 박스 짜졌죠. 그 다음에 환기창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들을 살펴봤고요. 어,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서 메인 침실들을 한 번씩 볼게요. 그 전에 여기 이제 배전판이랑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요. 어, 여기도 뭐 잔짐 같은 거 넣어놓거나 아니면 강아지 집 같은 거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서 메인 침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곳이 이 집의 마스터룸입니다. 아, 일단 사이즈부터 마음에 들어요. 제가 사이즈부터 한번 재볼게요. 사 미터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사 미터 삼십칠 나옵니다. 층고도 한번 재볼까요? 층고 이 미터 사십칠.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닥은 약간 텍스처가 있는 강마루로 시공을 하셨고요. 벽과 천장 실크 벽지입니다. 천장에 라인 조명, 그 다음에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다 있고, 한쪽에 침대원은 이미 이렇게 꾸며놓으셨어요. 핀 조명까지. 양쪽으로 콘센트도 다 있고요. 이렇게 스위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침대 여기다가 퀸이나 킹 사이즈 크게 딱 놓으시면 끝이에요. 안쪽에 드레스룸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 놓으시고 이쪽 벽에다가 티비 설치하신다든지 안마의자 하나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은요, 아, 통창. 우리 집 마당에 한눈에 보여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환기가 되는 이렇게 티티 창, 시스템 창, 틸트. 그래서 이렇게 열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전체 통창으로 하면 위험하니까, 그리고 난간을 세워야 되니까요. 오히려 이렇게 환기창, 이렇게 시스템 창으로 하신 것 같아요. 통창이니까 view가 훨씬 더 좋은 게 너무 좋아요. 저기 앞에 보이죠? 길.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단지 들어오는 길이 전부 다 이 차선 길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이 차선 길. 그러니까 왜 꼬불꼬불 막 차 비켜주고 그럴 일이 전혀 없어요. 직접 나와서 보신다 그러면 도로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시그니처가 이 집에요. 요 격자무늬 요 창인 것 같아요. 이 창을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슬라이딩 도어로. 근데 어, 제가 볼 때는 이뻐요. <laughs> 근데 색상도 그렇고 이 방하고 분위기랑 전체적으로 잘 어울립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 세면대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세면기가 있으니까 손 씻는 데도 굉장히 편리한 데다가 일단 이쁩니다. <laughs> 이쁘고 옆에는 그냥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제가 이따가 화장대 공간을 또 한번 네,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 같으면 그냥 여기 쓰겠습니다. 거울도 크게 있고 뭐 콘센트도 있고요. 아, 밑에 수납 공간도 있으니까 이 공간이 좀 자주 쓸 것 같은데 괜히 와서 거울도 한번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욕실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불투명 유리로 마감하셨고요. 들어오면 일단 첫 번째 조정욕조 굉장히 깊습니다. 여기에다가 아마 아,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런 계단 같은 걸 하나 놓으셔야 될 거예요. 발받침은. 올라가기에 저는 괜찮은데 키 작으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매립수전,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앉아서 반신욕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창도 활짝 열리고 앞에 보세요. 이렇게 숲이 보입니다. 밑에 지금 뭐 공장이나 창고들이 좀 보이는데요. 요건 추후에 뭐 집가 상승하면 좀 없어질 거라는 네, 예상을 제가 한번 해봅니다. 뒤쪽에 역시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용 용변 공간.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용변 볼 때 이렇게 단독으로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역시 비데고요. 휴지걸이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은 당연히 이렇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샤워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전부 다 매립수전입니다. 환풍기 있고요. 여기 선반도 이렇게 짜두셨죠. 여기다 욕실용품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가 조금 아쉬워 보여요. 거울. 거울 하나만 네, 이사 오실 때 하나 딱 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스로 다 마감되어 있고요. 아, 드레스룸 그럼 어디 있을까? 드레스룸은 여기서부터가 전부 다 드레스룸입니다. 일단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안에 조명 다 넣어놨죠. 이렇게 기역자로 드레스룸이 쭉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불 넣으셔도 되고요. 걸으셔도 되고 밑에다가 서랍장에다가 넣어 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뒤쪽에는 엘지트롬 스타일러 오 구짜리 이쪽인가요? 네, 오 구짜리로 넣어주셨어요. 가전제품이 전부 다 엘지다 보니까, 어, 스마트폰으로 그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 그리고 옆에 제가 아까 전에 세면대 설명드릴 때 화장대가 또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입니다. 근데 저 같으면은 만약에 아내분만 화장을 하신다 그러면 굳이 여기까지 안 들어오셔도 될 거예요. 저 바깥에서 하시고 여기는 뭐 다시 장자 넣으셔도 되고 안에 조명 들어가 있잖아요. 이쁜 백 같은 거 다 <laughs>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달려 있으니까 습하지 않게 보관이 가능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첫 번째 마스터 존을 한번 살펴봤고요. 반대편에 있는 작은 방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이 많진 않아요. 많은 집은 아닙니다. 하지만 침실이 전부 다 쓸만하고 널찍널찍하게 나와서 어, 자녀가 좀 적으신 분이나 아니면은 두 분 정도 이용하시기에는 정말 충분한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이즈가 삼 미터 십오, 아 밑에 있는 방이랑 사이즈가 비슷하겠네요. 삼 미터 이십, 예, 비슷하죠. 역시 강마루의 실크 벽지, 천장에 매립 조명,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역시 통창, 우리 집 마당이 한눈에 보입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시스템 창으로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보일러 조절기 있으니까요. 뭐 안 쓰실 때는 보일러 꺼놓으시면은 난방비도 절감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옆에는 공용 화장실, 역시 일 층과 구성, 위치가 동일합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 층 비데, 세면기, 앞에 거울, 밑에 수납 공간, 안쪽에는 역시 제가 말한 게 이 색깔이에요. 전 이 색깔이 좋아요. 일 층에 있는 색깔보단 이 색깔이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부스로 마감되어 있고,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역시 박스 짜졌죠. 그 다음에 환기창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다 보여드렸거든요. 이제 하나 안 보여드린 곳이 있어요. 바로 세탁실입니다. 일 층의 보조 주방에는 세탁실이 없었죠. 그래서 세탁실을 메인 침실에 있는 이 층에다 넣어놨습니다. 문은 이렇게 포켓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앞쪽에는 싱크볼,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그리고 여기도 기역자 창이나 통창을 이렇게 짜두셔가지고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산이 보이고, 물론 뭐 묘도 조금 보이지만, 어, 이 나무하고 이 숲 전망이요, 너무너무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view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엘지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 오브제 제품으로 딱 짜서 넣어주셨고요. 옆에 이제 수납 공간에다가 콘센트 있고 전동식으로 이렇게 건조기까지 있습니다. 이거 아마 팬으로 쥐 돌아가면서 바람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빨래가 훨씬 더 빨리 마르겠죠. 여기서는 뭐 다림지 같은 거 하셔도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모든 공간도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삼 층으로 올라가서, 어, 옥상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옥상으로 한번 올라봤는데요. 사실 마당이 넓어서 옥상 공간 뭐 얼마나 올라오겠어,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옥상도 꽤 쓸만하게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부 다 이 단지가 될 예정이에요. 앞에부터 해서 쫙 조성이 다 되고 나면요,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이 공간을 어떻게 쓸까 생각해 봤거든요. 그냥 타프 쳐놓으시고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휴식 취할 때 그때마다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 층 야외 공간이 있지만 뭐 노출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여기 막으셔가지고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전구 쳐놓고 왜 이거 핀 박아가지고 딱 프라이빗하게 해놓는 거 있잖아요. <laughs> 의자랑 테이블 놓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수 시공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추후에 아니면 여기다가 뭐 태양광 같은 거 설치하신다 그래도요, 채광이 너무 좋으니까요. 이쪽으로 딱 앉히면은 어, 옥상 공간을 훨씬 더 활용도 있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용수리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어, 들어오는 진입로도 굉장히 좋고요. 어, 차량으로 오 분만 가시면 뭐 초중고, 초월역, 농협, 각종 생활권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삼 번 국도도 어, 근접해 있어가지고요. 뭐 진출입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고, 일단 집이 너무 좋아요. 마당도 널찍한 데다가 조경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단지 조성이 일단 잘 돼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시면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